두드러기 개요. 함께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재욱입니다. 오늘은 두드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갑자기 아이 피부에 붉거나 부풀어 오른 발진이 생기고 가려워한다면 부모님들 많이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두드러기의 원인과 대처법을 제가 하나씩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두드러기는 피부에 붉거나 창백한 경계를 가진 둥근 부종성 발진이 갑작스럽게 발생하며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증상입니다. 흔히 벌레에 물린 것 같다라고 표현되며 피부의 어느 부위에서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피부 표면에 발진과 함께 일시적으로 피부가 부풀어 오르는 증상으로 피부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액이 피부 조직으로 이동하여 발생합니다. 두드러기의 주요 증상은 피부가 붉거나 창백하게 변하면서 경계가 명확해지고 발진 부위가 둥글거나 불규칙한 모양을 띠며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팽진이 나타난 부위는 몇 분에서 몇 시간 내에 사라지기도 하고 다른 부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보통 두드러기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가라앉고 증상이 나타났던 부위에 흉터나 자국을 남기지 않지만 증상이 육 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 만성 두드러기로 진단됩니다. 만성 두드러기의 경우 다른 원인이 없는지 추가 검사가 필요하며 자가 면역성 반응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특정 자극, 음식, 약물 또는 물리적 자극에 반응하여 발생하며 발진은 빠르게 퍼질 수 있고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발진은 몇 시간 내에 사라지거나 옮겨 다니며 자국을 남기지 않습니다. 만약 두드러기가 이십사 시간 이상 같은 부위에 지속되거나 색이 점점 짙어지고 부종이 심해진다면 단순 두드러기가 아닌 다른 피부 질환, 예를 들어 혈관염이나 접촉성 피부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두드러기는 다른 피부 발진과도 구별이 필요합니다. 두드러기는 발진이 빠르게 생겼다가 사라지고 다른 부위에 생기며 만졌을 때 물컹한 느낌의 부종성 발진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면 접촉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등은 발진이 특정 부위에 고정되어 나타나며 발진 부위가 건조하고 딱지가 생기기도 하고 발진이 이십사 시간 이상 같은 부위에 지속되며 가려움증과 함께 피부가 붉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피부 혈관에 일시적인 반응으로 발생하는 반면 피부염이나 다른 발진은 피부 자체의 염증 반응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각각의 치료 및 관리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입니다. 두드러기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은 크게 알레르기성과 비알레르기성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원인별로 두드러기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음식 알레르기는 아이들에게 가장 흔한 두드러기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처음으로 음식을 도입할 때나 이유식을 시작할 때 두드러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식 알레르기의 주요 원인 식품으로는 땅콩, 호두 같은 견과류, 우유, 계란 흰자, 조개, 새우, 생선 같은 해산물, 깨, 밀가루 등의 곡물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식품이므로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과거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던 음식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음식을 섭취한 직후나 몇 시간 후에 발생할 수 있으며 두드러기와 함께 구토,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음식을 도입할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고 반응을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약물은 두드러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항생제나 해열제, 진통제 등은 아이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물 알레르기의 경우 두드러기뿐만 아니라 호흡 곤란, 안면 부종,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기 증상으로 약물을 복용한 후 두드러기가 발생했다면 약물 자체보다는 감염에 의해 발생한 두드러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약물 복용 후 알레르기 반응이 반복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두드러기의 원인 중 하나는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감기, 장염, 인후염 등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체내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면서 두드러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두드러기는 바이러스 감염이 해결되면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레르기 검사에서 특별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았는데도 두드러기가 자주 발생한다면 바이러스 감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염성 두드러기는 특히 열이 나거나 인후통, 기침 등의 증상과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을 종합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는 음식이나 약물뿐만 아니라 물리적 자극이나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물리적 자극 및 환경적 원인으로는 모기나 벌레 물림, 차가운 물이나 찬 공기, 운동이나 땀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기나 벌레에 물리면 물린 부위에 두드러기와 비슷한 팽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운 물에 갑작스럽게 피부가 노출되면 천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찬물 두드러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천이 상승하거나 땀에 의해 피부가 자극을 받아 두드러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물리적 요인들은 알레르기 반응과는 다른 기전으로 두드러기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자극 요인을 파악하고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두드러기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가 두드러기를 자주 경험한다면 원인을 찾아보기 위해 기록하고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의 진단은 보통 임상 증상을 통해 이루어지지만 때로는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 원인을 확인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검사 과정을 거쳐야 올바른 치료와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럼 두드러기 진단 시 고려해야 할 요소들과 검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증상이 나타난 시점, 지속시간, 발진의 모양과 크기, 발생 부위 등 아이의 두드러기 증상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최근 먹은 음식, 복용한 약물, 새롭게 도입된 생활 습관 등 환경적 요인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증상 관찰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드러기가 나타난 부위를 직접 확인하고 발진의 모양, 색, 부종 여부, 가려움증의 강도를 평가해야 합니다. 이때 부모님이 기록한 증상 변화와 사진 자료는 진단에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도 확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가족력, 아토피 피부염, 천식 등의 과거력을 확인하고 만성 두드러기가 의심되는 경우 자가 면역 질환 여부와 같은 내과적 질환의 유무도 점검해야 합니다. 모든 두드러기 증상에 대해 알레르기 검사를 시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가 단순한 알레르기 반응이라면 생활 습관이나 자극 요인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레르기 검사 필요성은 두드러기가 자주 반복되거나 만성화될 때, 특정 음식이나 약물 섭취 후 두드러기가 발생할 때, 호흡 곤란이나 입 주위 부종, 안면 부종 등의 심각한 증상이 동반될 때, 또는 알레르기 가족력이 있거나 다른 알레르기 증상과 함께 나타날 때 고려됩니다. 특히 영유아의 경우 검사 결과가 신뢰할 만한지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의 상담 후 검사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검사에는 두 가지 대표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혈액 검사는 혈액을 채취하여 아이의 항체의 수치를 측정함으로써 알레르기 반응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특정 알레르기 항원에 대한 반응을 수치로 나타내기 때문에 여러 항원에 대해 동시에 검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가 양성이라도 실제 임상 증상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부 반응 검사는 소량의 알레르기 항원을 피부에 주입하고 일요 이십 분 후 피부 반응을 관찰하여 알레르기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반응이 나타나면 피부가 부풀어 오르거나 붉어지는 팽진이 생깁니다. 이 방법은 검사 시간이 짧고 직접적인 반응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영유아나 민감한 피부를 가진 아이에게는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각 검사는 알레르기의 정도와 반응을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검사 결과만으로 알레르기를 확진할 수는 없으므로 임상 증상과 검사 결과를 종합하여 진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와 알레르기 반응은 다양한 오해와 잘못된 정보로 인해 부모님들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두드러기와 관련된 오해와 진실을 짚어보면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만성 두드러기와 일반 두드러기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일반 두드러기는 특정 원인, 예를 들어 음식, 약물, 환경 요인 등에 의해 발생하며 그 원인이 제거되면 증상이 비교적 빠르게 호전됩니다. 반면 만성 두드러기는 육 주 이상 지속되는 두드러기를 말하며 명확한 원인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 두드러기는 자가 면역 반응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 치료가 어려운 경우 증상이 장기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호르몬 변화로 인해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항히스타민제만으로는 완치가 어려울 수 있으며 전문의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알레르기 검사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알레르기 검사는 두드러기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모든 경우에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검사 결과가 양성이라고 해서 반드시 임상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검사 결과가 음성이라고 해서 알레르기가 없다는 의미도 아니므로 임상 증상과 병력을 종합하여 해석해야 합니다. 특히 영유아의 경우 면역 반응이 완전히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검사 결과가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검사는 단독으로 알레르기를 진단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증상과 병력에 대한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사를 시행하기 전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이유식을 중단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이유식을 시작한 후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때 부모님들은 보통 해당 음식을 즉시 중단하게 되지만 이렇게 무조건 중단하는 것은 오히려 알레르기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유식을 중단하면 알레르기인지 아닌지 확인할 기회가 사라지고 아이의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신 알레르기가 의심되는 음식만 중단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약 이 주 정도 소량으로 다시 도입하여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경미하거나 정확한 원인을 모를 때는 음식을 단계적으로 제거하거나 다시 도입하는 방식으로 원인을 찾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두드러기가 갑작스럽게 나타나면 부모님들도 당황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응급대처법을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두드러기 발생 시 집에서 할 수 있는 응급대처 방법입니다. 먼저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는 천이 높아지거나 더운 환경에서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두드러기 증상을 보일 때는 방 안의 온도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이며 습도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조절하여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유지하면 피부 자극을 줄이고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찬물 찜질은 오히려 두드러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찬물 자극이 피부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혈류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찬물 찜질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겨주거나 차가운 수건으로 피부를 살짝 눌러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또한 두드러기의 가장 큰 증상인 가려움증을 완화하기 위해 손톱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의 손톱을 짧게 깎고 긁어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손톱 끝을 둥글게 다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면 소재의 부드러운 옷을 입히는 것이 좋으며 세탁할 때도 자극이 적은 세제를 사용하고 잘 헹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목욕을 시켜주는 것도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목욕 후에는 피부를 잘 말리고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참고하여 가정에서 두드러기가 발생했을 때 적절한 대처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두드러기의 치료는 주로 증상을 완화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대부분의 경우 두드러기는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여 치료할 수 있지만 약물 사용 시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증상의 정도와 원인에 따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두드러기 치료와 약물 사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항히스타민제는 두드러기 치료의 기본이 되는 약물입니다. 항히스타민제는 체내에서 히스타민이라는 화학 물질의 작용을 억제하여 가려움증과 피부 발진을 완화시킵니다. 사용 방법은 하루 일, 이 회 복용하며 증상에 따라 복용 횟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심하게 가려워하거나 발진이 자주 나타날 때는 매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고 증상이 가벼울 때는 필요할 때만 복용해도 됩니다. 종류로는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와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가 있습니다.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졸음을 유발할 수 있어 보통 저녁에 복용하거나 가려움이 매우 심할 때 사용하며 대표적으로 클로르페니라민, 히드록시진이 있습니다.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졸음이 적고 부작용이 적어 장기간 사용에 적합하며 대표적으로 세티리진, 로라타딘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항히스타민제는 가려움증을 줄여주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지는 않으므로 원인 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항히스타민제만으로 증상이 조절되지 않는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다른 치료 옵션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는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 매우 심한 경우, 즉 전신적인 알레르기 반응이 의심되거나 두드러기와 함께 얼굴 부종, 호흡 곤란이 있을 때 사용됩니다. 스테로이드는 먹는 약 경구제, 바르는 약 연고, 주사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 경미한 두드러기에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전신 반응이 심한 경우에는 경구제나 주사제를 사용합니다. 주의할 점은 스테로이드는 항염증 효과가 매우 강력하지만 장기간 사용 시 면역 억제, 성장 지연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사용 기간은 가능하면 칠 일 이내로 짧게 하고 증상이 호전되면 서서히 용량을 줄여가면서 중단해야 합니다. 두드러기 증상이 경미하다면 항히스타민제만으로도 충분히 조절 가능하니 스테로이드 사용 여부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두드러기 치료는 증상의 정도와 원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미한 두드러기는 항히스타민제만으로도 충분히 조절 가능하며 심한 가려움증이 동반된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와 함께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신 알레르기 반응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즉시 에피네프린 주사제를 사용한 후 병원을 방문해야 하며 만성 두드러기는 장기적인 항히스타민제 복용과 자극 요인을 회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을 파악하여 제거하는 것이며 증상만을 억제하는 것이 치료의 전부는 아닙니다. 원인 치료와 증상 완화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애매하거나 두드러기가 자주 반복될 때 부모님들은 어떤 대처를 해야 할지 고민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약을 사용하거나 특정 음식을 중단하기보다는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재발 방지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애매한 알레르기 반응에 어떻게 대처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음식 알레르기가 의심될 때는 알레르기 기록을 체계적으로 남겨두는 것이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항목을 기록해 보세요. 첫째, 아이가 섭취한 음식과 식사 시간, 섭취량을 기록합니다. 둘째, 음식을 섭취하고 난 후 증상이 바로 나타났는지 몇 시간 뒤에 나타났는지를 기록합니다. 셋째, 두드러기, 구토, 설사, 가려움증 등의 구체적인 증상을 기록합니다. 넷째, 증상이 얼마나 지속되었는지, 자연적으로 사라졌는지, 아니면 약물 사용 후 사라졌는지도 함께 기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발진의 경우 사진을 찍어두면 진료 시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됩니다. 음식 알레르기가 의심될 때는 해당 음식을 바로 중단하는 것보다는 의심되는 음식을 이 주간 중단하고 아이의 증상을 관찰합니다. 이후 이 주 후 같은 음식을 소량으로 다시 먹여보고 반응을 관찰합니다. 반응이 재발하면 해당 음식이 원인일 가능성이 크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알레르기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반응이 나타나지 않으면 일시적인 증상일 가능성이 있으니 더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원인을 모르는 알레르기 반응은 매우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기록을 통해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는 상황과 환경을 정리하고 음식, 환경적 자극, 화학물질, 애완동물 등을 가능한 한 제거하거나 최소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반복될 때마다 주기적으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원인을 찾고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 가능성을 좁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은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아이가 두드러기나 알레르기를 자주 경험한다면 예방을 위해 다음의 방법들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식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기에 음식을 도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후 육 개월부터는 다양한 이유식을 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늦게 도입하면 오히려 알레르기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계란, 땅콩, 우유 등의 알레르기 유발 음식도 사 개월에서 십일 개월 사이에 도입하면 알레르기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처음 음식을 도입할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점차 양을 늘려가며 아이의 반응을 관찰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가족력이 있는 경우 음식 도입 시기를 미루지 말고 소량으로 천천히 도입하면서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나 피로는 두드러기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두드러기의 경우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을 줄여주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건강한 식단도 스트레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아이가 학교나 유치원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있다면 아이와 대화를 통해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건조한 부위에 보습제를 자주 발라주고 특히 목욕 후 삼 분 내에 보습제를 발라 수분 손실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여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많은 비누나 세제를 피하고 자극이 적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두드러기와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두드러기와 알레르기 반응에 대해 가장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래의 질문과 답변을 통해 궁금증을 해결하고 두드러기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해 보세요. 질문 일 번 이유식을 중단하는 것이 나을까요? 이유식을 시작한 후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때 해당 음식을 즉시 중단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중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유식을 무조건 중단하면 아이의 식단이 제한되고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가 나타났다고 해서 모든 음식을 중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정 음식이 의심된다면 그 음식만 잠시 제외한 후 이 주 정도 후에 소량으로 재도입해 보세요. 만약 재도입 후 같은 반응이 다시 나타나면 알레르기 가능성이 높으므로 해당 음식을 제외하거나 알레르기 검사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이 애매하거나 경미할 때는 바로 중단하기보다는 전문가와 상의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로 이유식 중단을 결정하기 전 음식 섭취와 증상 발생 시점, 증상 지속 시간 등을 기록해두면 정확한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질문 이 이유식을 먹고 두드러기가 났는데 어떤 음식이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이유식을 섞어서 먹이거나 여러 가지 음식을 한 번에 도입할 경우 어떤 음식이 두드러기를 유발했는지 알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근 도입한 음식들을 기록해 두세요. 새롭게 도입한 음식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이가 먹은 음식을 하나씩 제거하거나 단일 성분만 먹여본 후 반응을 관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 가지 이유식을 먹였는데 두드러기가 나타났다면 각 성분을 하나씩 단독으로 먹여보고 반응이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어떤 음식이 원인인지 찾아내기 쉬울 것입니다. 음식 도입 시기와 증상 발생을 기록하여 반복적인 패턴을 확인하면 원인 파악에 도움이 되며 전문가와 상의하여 음식 도입 순서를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질문 삼 두드러기가 오래 지속되면 성장에 영향을 미칠까요? 두드러기 자체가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두드러기로 인해 수면 부족, 식욕 부진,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경우 간접적으로 성장이 저해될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로 인해 아이가 잠을 잘 못 자거나 식사량이 줄어들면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두드러기 증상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두드러기의 경우 면역 기능의 불균형이나 체내 염증 반응이 원인일 수 있으니 꾸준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두드러기가 자주 발생하거나 장기간 지속될 때는 성장 발달 상태도 함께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두드러기와 관련된 증상이 있다면 성장 발달 지표인 키, 몸무게, 영양 상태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성장을 방해하는 요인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사. 또 두드러기가 나타났을 때 스테로이드 사용이 필요할까요? 스테로이드는 두드러기 치료에 효과적이지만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경미한 두드러기에는 항히스타민제만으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와 함께 호흡 곤란, 얼굴 부종, 입술 또는 목의 부종이 동반될 때는 스테로이드나 에피네프린 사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신에 심한 가려움증이 발생하거나 항히스타민제만으로 조절되지 않는 경우에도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는 장기간 사용 시 부작용인 성장 지연, 면역 억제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단기간 사용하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복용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는 가급적 단기간 최소 용량으로 사용하며 증상이 호전되면 서서히 감량하면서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전후로 아이의 상태를 꼼꼼히 관찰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응급 상황에서 병원에 가야 할 증상. 두드러기는 보통 경미한 증상이 많지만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목소리가 변하거나 호흡이 어려울 때 두드러기와 함께 목소리가 변하거나 숨쉬기가 힘들어 보이는 경우는 기도 부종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응급 상황을 의미할 수 있으므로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증상. 목소리가 갑자기 쉰소리로 변합니다. 아이가 숨쉬기 힘들어하며 호흡이 거칠어집니다. 호흡할 때 가슴이 심하게 움직이거나 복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응급 대처, 에피네프린 응급 키트가 있다면 즉시 사용하고 백십구를 불러서 빠르게 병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입 안쪽이나 목이 부어오를 때 입술이나 목이 부어오르면 기도가 좁아져서 호흡 곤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드러기의 단순 반응이 아닌 전신적인 아나필락시스 반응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증상던 입술이 부풀어 오르거나 혀가 붓는 느낌이 듭니다. 목이 답답하거나 목 안쪽이 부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삼키기 어렵고 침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응급대처, 아이가 입이나 목을 부여잡으며 호흡이 어려워 보인다면 곧바로 일일구에 연락하고 아이를 눕혀 안정을 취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의식이 흐려지거나 기절할 때 두드러기 반응이 심해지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의식이 흐려지거나 기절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매우 위험한 상태이므로 즉시 응급처치를 해야 합니다. 증상. 아이가 갑자기 축 처지면서 의식이 흐려집니다. 반응이 느려지고 몸이 차가워지거나 창백해집니다. 기절하거나 갑자기 무기력해집니다. 응급대처. 아이를 바닥에 눕히고 다리를 살짝 올려 혈액이 머리 쪽으로 흐르도록 한 뒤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여 응급처치를 요청해야 합니다. 이러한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두드러기가 단순한 피부 반응이 아니라 전신적인 알레르기 반응인 아나필락시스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즉시 응급실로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두드러기와 알레르기 반응에 대해 정확히 알고 응급 상황을 대비하면 아이의 건강을 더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 관련 부모님들이 알아두면 좋은 팁. 부모님들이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몇 가지 팁을 공유합니다. 상황에 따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니 참고해 보세요. 알레르기 반응 관찰 시 사진 기록의 중요성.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은 빠르게 나타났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병원 방문 시 증상을 정확하게 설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 사진을 찍어두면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진 기록 방법, 발진의 위치, 크기, 색, 모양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여러 각도에서 찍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진 촬영 후에는 날짜와 시간을 기록해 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진 기록의 효과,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때 증상이 이미 사라진 경우에도 증상 변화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사진은 스마트폰이나 앨범에 정리하여 진료 시 간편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가 긁지 않도록 손톱 관리와 자극 줄이기. 두드러기가 생기면 가려움증 때문에 아이가 자주 긁을 수 있습니다. 긁으면 피부에 상처가 나고 이 차 감염이 생길 수 있으므로 긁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톱 관리. 아이의 손톱을 짧게 깎아주고 날카로운 부분이 없도록 다듬어줍니다. 긁어서 피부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손톱을 주기적으로 관리해줍니다. 옷 소재와 장갑 사용. 자극이 적은 면 소재의 옷을 입히고 심한 가려움증이 나타날 때는 부드러운 면 장갑을 사용하여 긁지 않도록 합니다. 가려움 완화 방법. 아이가 가려워할 때는 긁지 않도록 주의시키고 시원한 물수건이나 보습제를 이용하여 피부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와의 꾸준한 상담 및 정보 공유. 두드러기와 알레르기는 증상이 애매하게 나타날 때도 많고 원인을 파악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꾸준히 전문가와 상담하고 증상과 변화 상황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상담의 중요성. 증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만성화될 때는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증상 변화를 체크하고 필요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 방문 시에는 아이의 증상, 먹은 음식, 환경적 요인 등을 기록한 자료를 가지고 가면 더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료 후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메일이나 전화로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알레르기 관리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하며 두드러기와 알레르기 반응은 아이들에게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지만 원인과 증상에 대해 정확히 알고 대처하면 큰 걱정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내용을 통해 두드러기와 알레르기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대처법을 익히고 아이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마무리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드러기와 알레르기에 대한 올바른 이해의 중요성. 두드러기는 여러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원인을 찾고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과 응급 상황을 구분하고 적절한 대처법을 미리 준비하여 아이의 건강을 보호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진료와 건강관리의 필요성. 증상이 자주 발생하거나 만성화되는 경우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고 필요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드러기와 관련된 건강 상태인 피부 상태, 영양 상태 등을 꾸준히 관리하고 성장 발달도 함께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두드러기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